아이보리색 전체를 상하의 조합으로 매치해봤어요. 웜 톤에는 이너 컬러를 화이트도 좋지만 아이보리로 조합했을 때 훨씬 가을에는 좀 부드럽고 우아한 느낌을 배가시켜줄 수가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, 바로 양말인데요. 양말 이런 스타일 있죠? 스포츠 양말, 면 소재로 된 흰색, 이런 거 안 돼요. 이런 거 신는 순간 커피숍이나 앉았을 때 전체적인 스타일의 무드가 확 깨질 수 있거든요. 코튼 소재 이렇게 하얀색 양말 피해주고요. 이런 느낌, 약간 맨질맨질한 소재의 아이보리색 이런 양말의 디테일 하나가 전체적인 룩을 확 바꿔줄 수 있어요. 그 부분 꼭 기억하면 좋겠어요. 이번에는 좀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코디해봤는데요. 톤온톤 코디 조합, 비슷한 컬러끼리 모아주는 거 어렵지 않죠? 특히 소재를 다르게 매치하면 좀 더 재밌어요. 상의는 부드러운 울니트를 입었고요. 하의는 이렇게 부드러운 스웨이드 질감으로 한번 이렇게 연출해봤는데요. 많은 분들이 이렇게 코디를 할 때 컬러 조합은 이해가 되는데 이 색감 때문에 어울릴까 안 어울릴까 이걸 잘 모르시더라고요. 이런 정장 소재 같은 폴리에스터도 스웨이드나 울 소재와 함께 만나면 멋스럽고 우아하게 빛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